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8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엘여호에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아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성전이 재건된 후에 2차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사람들의 그 리스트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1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그렇죠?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아서 이제 2차 귀환을 합니다. 성전이 재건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성전을 통해서 성전의 건물이 완성됐죠. 예. 그래서 이제는 그 성전 개혁을 위해서 이제 2차로 가는 사람들의 리스트입니다. 2절에 보니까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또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투스요. 비느하스 자손은 제사장의 가문입니다. 제사장의 가문. 1차 귀환 때의 이름을 리스트하는 거랑 순서가 물론 12지파들이 다 나오죠. 1차 귀환 때도. 근데 2차 귀환 때의 특징이 뭐냐면 먼저 제사장의 가문을 먼저 썼어요. 제사장의 가문을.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의 자손의 가문을 두 번째로 썼어요. 왜 이것을 앞에다 놓고 강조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이들은 지금 두 가지의 임무를 띠고 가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는 예배 회복이에요. 성전의 회복. 건물만 져 있어요. 건물만 져 있어요. 예. 건물을 져놓고 1차 귀환한 사람들이 똑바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았어요. 건물만 졌어요. 예. 거기에 문제가 있었어요. 예. 건물만 졌는데 이제는 제사장들이 가서 제사를 제대로 드리고 예배 회복이죠. 그게요. 또 제사장들이 말씀을 가르쳤거든요. 네, 말씀의 회복. 네, 그래서 성전의 재건을 위해서 이들이 가기 때문에 제사장의 가문을 먼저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윗 왕족의 가문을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에요. 이 두 가지의 사명을 띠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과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 예배의 회복. 예배 회복. 예. 바로 이 두 가지의 사명을 띠고 이들이 가는 거거든요. 우리 삶 속에서도 항상 이 두 가지 목표로 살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전이거든요. 예, 하나님의 전이에요. 예, 하나님의 전으로서 우리의 사명은 두 가지예요. 예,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배 회복이죠. 늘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스가랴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자가 150명이요. 그렇죠? 이제부터는 사람의 숫자가 뭐 나오죠. 150명. 4절에 보니까 뭐 200명, 5절에 보니까 300명, 6절에 보니까 70명. 뭐 이렇게 쫙 이제 각 지파별로 몇 명, 몇 명, 몇 명, 몇 명이 쭉 갑니다. 뭐 이걸 다 더해보면 1773명 돼요. 뭐 제가 할 일이 없어서 이게 숫자를 다 일일이 해가지고 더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비교해 보려고 하는 거죠. 비교해 보려고. 뭐를 비교해 보려고 하냐면 1차 귀환 때의 사람의 숫자와 2차 귀환 때의 사람의 숫자를 비교하려는 거예요. 왜요? 1차 귀환 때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갔어요. 약 5배의 사람들이 갔거든요. 근데 2차 귀환 때는 5분의 1도 안 돼요. 5분의 1도 안 돼요. 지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제대로 세우고 성전을 개혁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왜 많은 사람을 보내지 않고 5분의 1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가는 걸까요? 네. 그 이유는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이 많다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사람이 많다고 예배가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예, 정말 헌신된 몇 명의 사람으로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정말 헌신된, 예, 하나님께 자원한 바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예, 예배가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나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 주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느냐가 아니라, 예? 나 한 사람만이라도 그런 사이인가. 나 한 사람만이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예배가 회복되는데 쓰임받기를 소원하는, 그래서 자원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가를 우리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특별히 지금 동참하는 이 사람들은요, 동참하는 사람들은 정말 헌신된 사람이에요. 헌신된 사람. 제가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15절에 보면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들과 제사장을 살핀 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어요. 예. 아니 레위 자손이 좀 있어야 제사장을 도와서 예배가 회복된다는데 같이 가겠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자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이런 일이? 왜 5분의 1밖에 안 되는 사람이 가는 거고 왜 많은 사람들이 같이 가려고 하지 않고 레위인들이 왜 같이 안 하려고 했을까요? 예, 그 이유는 1차로 귀환했던 사람들이, 예, 1차로 갔더니 복을 받고 나라가 세워지고, 예, 막 잘 되고 막 이런 소문이 들렸어. 왜 안 가겠어요? 이런 소문이 들리면 다 가고 싶죠. 다 가고 싶죠. 근데 소문이 들리는데 보니까 고생하고, 예, 힘들고 어렵고 뭐 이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이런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동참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자원해서 가겠다라고 얘기한 것은 이들은 헌신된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주님을 위해서 내가 고난받는 것도 주를 위하면 내가 고난을 받겠다라고 결단하는 사람이에요. 뭐 히브리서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바로 그 헌신된 사람들. 바로 그 헌신된 사람들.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이죠. 우리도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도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고난이 앞에 있을 것 같으면 피해요. 주님을 위하는 분명히 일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일인데, 현대인들은 고난이 있다 그러면 우리는 아유, 안 해. 내가 못 털어요. 딴 사람이 해도 되는데 우리는 피해요. 혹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정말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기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거기에 예배가 회복되는 일이기에 내가 힘들어도 고난이 있을지라도 내가 자원해서 선택해서 주를 위해서 일어서는 바로 그러한 모습이 있는가를 우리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또 레위인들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에스라가 사람을 보내서 모집해 오라고 해요. 17절에 보면 가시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그렇죠? 에스라는 굉장히 지혜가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을 데려오려면 무슨 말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근데 할 말을 일러줬어요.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 지혜와 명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 말을, 뭔 말을 할 줄 아는, 우리에게도 그런 지혜와 명철이 있기를 원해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지혜와 명철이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가 소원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 건 그것만 되는 건 아니죠. 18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야 돼요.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과 형제 18명과, 그렇죠? 그 레위인들을 데려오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 때문에. 그렇죠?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 명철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지혜와 명철이길 원해요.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예배가 회복되는 데 쓰임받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세우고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지 않아도 나 한 사람이 주께 헌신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이 고난의 길일지라도 주님 원하시는 일이라면 그 고난에 기쁨으로 자원해서 동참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 일을 감당할 때 지혜로운 사람, 명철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또 그 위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하는데 예배가 바로 서는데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계속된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셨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